시작된 고난은 모두가 축복이었습니다. 여름에 중요한 시간표를 앞두고 오늘 강단 시편 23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제목입니다. 다윗이 크게는요, 두 가지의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첫 번째는 장인이 된 사울왕이 죽이려고 한 시도고, 두 번째는 아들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죽이려 한 시도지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싸우는데 불신자가 뭐 이렇게, 우리가 싸우는데 뭐 북한이 뭐 이렇게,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 뭐 일본이 뭐 이렇게, 요 느낌 하고요. 예, 장인어른이 나를 죽이려고 해. 아들이 반역을 해서 나를 죽이려고 해. 이제 이거는 굉장히 질감이 사실은 다르지요. 그런 일의 한가운데 있었던 다윗을 두고 그 다윗의 신앙 고백이 무엇이었는지 사실은 오늘 우리 태영아부 메시지에서 나누려는 것과 오늘 우리 이런 주제는 많이 통해서요. 오늘 우리는 말라기 4장에 있는 말씀 같이 좀 볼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 성경. 하나님 말씀 좀 빠르게 읽을게요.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지금 이제 전체 메시지 흐름에서 반복하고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요. 예, 오늘 구역 공과에도 나왔어요. 한 명, 한 팀, 한 교회. 자, 이걸 크게 가져가지 마시고요. 언약 안에서 내가 붙잡아 가야 될 내 한 명, 한 팀, 우리 부부, 우리 가정, 한 교회, 우리 교회. 이렇게 좀 연결해서 묵상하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서 이렇게 C줄로, 날줄 C줄로 쳤을 때 하나 더 있었던 것이 매시에, 그렇죠? 매일, 매시, 매사, 뭐 이런 단어들 그냥 쭉 나왔어요. 여러분 묵상하셔서 펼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거기에서 조금 기억해야 될 우리가 아이들에게 전달할 마땅한 길은요. 예, 문제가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 어떤 다른 것을 내 자녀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나는 사실 그것을 하고 있는가에 더 많이 멈추셔야 돼요. 그래서 뭐 있었죠? 예, 다윗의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가 지난주 메시지입니다. 다윗의 손에는 칼이 없었다. 다른 방법으로 싸울 때는 누구나 칼을 들어야 되는데 다른 방법으로 사는 것에 대한 걸 전달하는 거예요. 그걸 두고 영적인 어떤 것을 전달할 수 있는가? 예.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 지난주에 봤던 거 두 가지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 다름이 내 안에 매 순간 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하고 있는가? 두 번째, 이 다름이 성령의 인도, 성령의 동기와 성령과의 동기화가 일어나는가? 다른 방법입니다. 근데 사실은 육신적으로 다름이 있습니다. 제가 했던 상담의 사례 중에 아이가 말을 많이 더듬어요. 여러분, 말 더듬은 약간 언어로 하는 틱 같은 느낌이에요. 느낌 오세요? 말 더듬는 아이들이 있는데 어릴 때 안 더듬다가 나이가 들어가는 중에 가까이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거 교정 안 되면 어른이 되어서도 말을 더듬는 사람들 우리가 종종 보게 되지요. 말더듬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죠? 엄마 이런 것도 있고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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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말더듬은 사실은 정서의 문제하고 연결을 시켜요. 그럼 여러분, 우리 아이들 기르는 동안에 아이들한테 발생하는 수많은 정서적인 것들을 엄마가 이렇게 끄집어내서 해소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거는 저럴 수 있지. 그래서 머무는 건 주변 사람들이면 되고요. 적어도 부모는 이 아이의 상태를 알고 이것들을 끄집어내줘야 되는데, 한 아이를 검사를 했는데요. 각종 검사 결과에 어디라도 뭐는 반드시 나오거든요. 그런데 얘가 정서로 부족하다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일단 검사는 제가 이렇게 애를 보고요, 이렇게 만져봐갖고 아는 건 뭐 그런 능력이 저한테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검사 결과를 보는데, 그런데 뭐는 하나 선명해요. 증상은 너무 선명한 거야. 그것도 말더듬 검사를 했더니 아주 중증이야. 중도, 경도, 의심, 일반 뭐 이렇게 단계가 있거든요. 아주 중증이야. 그럼 이제 제가 고민이 되는 거죠. 엄마가 체크하고 전문가가 한 거에는 아이가 말더듬이 심한데 이 원인을 찾으려고 보니 정서적인 거에 구멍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게다가 엄마가 이런저런 검사해 놓은 것에 우리가 아이들의 자아 발달을 보는 검사가 또 있거든요. 너무 건강해. 그래서 이거에 구멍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부모의 양육 태도를 봤더니 뭐 쏘쏘 나쁘지 않아. 검사 결과는 이가 다 맞아. 그러면 이 증상은 어디서 왔을까?
그걸 긴 시간을 이렇게 하면서 제가 찾아가는 거예요. 상담을 해보면요. 근데 그 엄마가 이런 얘기 했어요. 일단 선생님, 어린이집에서 유치원까지 옮아갔는데요. 그 누구도 이 아이에 대한 부정적인 피드백이 없다는 거죠. 심지어 어머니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모든 거에 앞서 있어요. 딴 애들이 안 될 때 이 애만 너무 잘해서요. 얘가 말도 듣고 본 적이 없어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그 얘기를 어린이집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유치원에 옮기면 좀 딴 얘기를 들을까? 근데 유치원 선생님도 똑같은 말을 했다는 거예요. 저보고 물어요. 아니 어린이집 선생님 잘 몰랐다 치고 어떻게 유치원 옮겼는데 유치원에서도 이 얘기를 해줄 수 있냐. 예, 원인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제 쭉 상담들을 진행해 보면 반드시 여러분 원인이 있거든요. 원인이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이 아이한테는 불안이에요. 그래서 어머니 그냥 최근에 떠오르는 것 중에 불편하신 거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키자니아가 뭡니까? 키자니아가 네? 키자니아를 갔는데 제일 친한 친구들하고 갔는데 물론 분리불안에 체크가 돼 있어. 키자니아를 갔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모든 애들이 편안하게 노는데 우리 애만 나 안 갈 거야. 나 못해. 나 싫어. 그래서 바깥에서 엄마랑 그 친구들이 노는 걸 보고 있었대요. 자기는 기가 찬다는 거예요. 모든 것에 뛰어난 아이가. 그래서 제가 그랬죠. 어머니 그럼 분리불안이 아니겠는데요? 예. 왜? 분리가 돼서 검사가 진행된 애니까. 뭘까요? 그럼 이 아이에게 뭐가 세팅돼 있냐면요. 너무 잘한다가 세팅돼 버렸어요. 잘못하는 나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 엄마 아빠는 결국은 뭘 하게 될까요? 뭘 시킬 때도 너 왜 이게 안 되니? 이걸 왜 못하니? 그런 엄마들이 놀 때 뭐 하는 줄 아세요? 뭔가에 대한 학습을 시키려는 욕구가 기본값으로 세팅이 돼요. Remnant 기르고 서밋이란 단어 붙잡는 여러분, 이거 세팅되시면 어떤 한계가 있냐면요. 어느 순간까지 팍 날아줄 겁니다. 근데 거기까지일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자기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이 다름이란 걸 전달하는 게 여러분, 지금 진짜 얼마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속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책임지셔야 될 것이 이 아이들이 자기 인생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시간표까지예요. 그 시간표가 언제까지일 것 같습니까? 어릴 때 이랬으니 크면 되겠지. 예, 약간 확률은 더 높아요. 왜? 그거밖에 접하는 게 없다 보니. 그런데 그 선택을 최종적으로 하는 게 언제일까요? 엄마 품을 떠나서 세상의 것들이 무분별하게 들어가기 시작할 때부터, 그 전에 가장 안전한 틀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엄마 아빠가 이 아이에게 허용하지 못한 게 뭘까요? 허용하지 못한 건 이 아이가 실패하는 꼴을 못 봐.
이 아이가 잘못하는 걸 못 기다려줘. 오늘 제목이 뭡니까? 다윗에게 온 모든 고난은, 우리에게 오는 모든 좌절은 복입니다. 이거 기다려주는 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근데 우리가 자꾸 어디에 오리엔테이션 돼야 돼요? 기도하면 응답 오고, 기도하면 문 열리고, 막힌 거 퍽퍽퍽 넘어가고, 이런 일이 점점점 되어지고. 아니요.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이건 우리의 형통이 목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목표는요, 달라야 되는 이유는요, 결국은 영적 사실. 하나님 만나라고, 하나님 경험하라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해가 떠오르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여러분? 해 떠오르는 거 고민하신 적 있어요? 제가 밤에 한 번씩 해운대 걷거든요. 참 좋아요. 저쪽 미포로 블루라인 있는 데로 걸으면. 며칠 전에 걷는데요, 달이 탁 떠올랐는데 반쯤 어슬 맨날 달 찾거든요. 오늘은 반달인가, 오늘은 달이 기우나, 오늘은 달이 차고 있나. 그날따라 달이 없더니 갑자기 달이 아침에 해 떠오르듯이 시뻘건 달이. 여러분, 이거는 우리의 수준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이 떠올리시는 거예요. 저 공의로운 해는 우리가 경외하면 떠올랐다가 놓치면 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단지 그 흐름 속에서 우리 눈에 보이고 안 보이고의 차이는 있어요. 항상 떠 있어요. 그 공의로움을 항상 이 지구의 모든 것을 끌고 가요. 착각하지 마세요. 일이 잘 되고 문제가 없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고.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럴 수 있잖아요, 저도. 누구나 인간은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항상 있는 사실에 눈 뜨는 게 영적 사실이에요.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목표가 뭐라고요? 말씀이 작동해서 성령의 동기화돼서 내가 오늘 잘 살아보세가 아니에요. 이 비밀 가운데 날마다 매시마다 모든 일마다 매일마다 순간마다 문득문득 결국 뭐 회복하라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하라고 주시는 거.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날마다 지적인 것을, 날마다 이 아이의 정서를 다뤄요. 날마다 내 아이들에게 삶을 가르칠 거예요. 이것도 하고 뭐하고 연결이 돼요? 하나님하고 관계 연결돼요. 오늘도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 기도수첩 하세요. 뭔가를 해요. WRC 참석해요. 특별한 여름이 돼요. 모든 것의 목표도 뭐라고요? 하나님이 자신을 설명하시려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집시다. 여러분, 자녀들이 좌절하는 것을 기다려줘야 돼요. 근데 참 속상해요. 지난주에 저희 아들이 문자가 왔어요. 갑자기 사고가 났어요. 기도해 주세요. 이놈 새끼가 사고가 났어요. 기도해 주세요 하면 여러분 제가 무슨 상상을 해야 됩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했어요. 이 아이의 성정상 요 말을 이렇게 쓸 때는 큰 사고가 아닐 거야. 제가 원하는 대로 생각을 하는 거죠. 사고가 났어요. 이게 어쩌라고 어쩌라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뭔가 연락이 와야 되는데 또 전화하면 방해가 될까 봐 계속 기다리는 거죠. 아우 찝찝해, 아우 찝찝해. 그래서 이제 제가 못하니까 이제 딸한테 혹시 오빠랑 같이 있나? 지금 무슨 일인 줄 아나? 이게 무슨 상황인 것 같노? 뭔 것 같노? 이러니까 저희 딸은 지 아들이 아니거든요. 답답하면 연락 오겠지. 얼마나 합리적인 분이신지. 예, 저 혼자 계속 찝찝해. 사고가 났어. 무슨 일이야 했더니, 아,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지금 이정재하고 임지연이 나온 드라마 촬영하고 있거든요. 뭐가 굴러가서 차를 박았대요. 네 차를 박은 건지 뭐가 굴러간 게 네 차인 건지 알 수가 있냐고요. 그리고는요, 제일 끝에 온 말요. 엄마, 해결이 됐어요. 에이씨. 저 아직도 무슨 일인지 잘 몰라요. 그게 어떻게 됐다는 거야? 해결이 됐으니까 된 거겠지. 근데요, 무슨 일이 나면 우리가 돌아가는 데가 어떠죠? 어쩌지? 어쩌지? 어떡하지? 정상입니다. 하나님의 안에서 있는 모든 고난은 축복인 게 맞다면 더 큰 어미가 됩시다. 우리 삶을 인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합시다. 우리는 부족한 부모지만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요, 완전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날마다 뭘 회복하면 되냐면요, 그분이 내 아버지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이 모든 게 내 것이 아니었어. 그래서 내 것인 것처럼만 살지 않으면 돼. 여러분, 이건 영적인 사실이에요. 이 가운데로 들어갑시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엘리사를 보내실 거래요. 내가 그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엘리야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갈멜산에서 설명했던 인물이에요. 일평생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설명했던 인물이에요. 마지막 절 띄워주시겠어요? 우리 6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돌이키지 아니하면, 반대로 돌이키면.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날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나의 발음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부모가 됩시다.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야 해요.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 우리가 엘리야의 사명을, 엘리사의 사명을 다해야 해요. 무엇을 가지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오는 문제 겁내지 맙시다. 아이들이 하는 이상한 거 반대되는 말, 청개구리 삼신 같다 우리 그러죠. 끊임없이 뭔가를 디비 쪼우기 시작하는 어느 날 와요. 아니요. 그 또한 하나님 안에서 부모가 기다리고 버텨줘야 될 시간이에요. 기다리고 버텨줘야 돼요. 거기에는 뭐가 선행이 되나요? 믿음이 선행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좀 믿읍시다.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우리 자녀들을 기다려줍시다. 그 하나님 앞에서 이 정한 기도의 양을 채웁시다. 사무엘이 마지막 한 말이 있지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요, 백성을 향한 사무엘의 거의 사역 마지막 얘기입니다. 그 얘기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어미아비가 되는 그런 특별한 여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의 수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 그 기다리시고 버티시는 하나님을 회복하는 축복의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다윗에게 있는 고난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이 하신 작업이라면, 하나님 그 속에 결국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주와 동행하기를 선택하게 하시고 내 안에 말씀이 메인이 되게 하시고 성령과 하나 되게 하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런 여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들여 주 앞에 나아가며 주 앞에 삶을 드리고 무릎을 꿇어 주를 경외하기를, 하나님 앞에 기다리기를 선택하며 이 산과 같은 문제 속에 하나님 이 마음들 속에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기를, 아버지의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고뇌를 이해하기를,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런 어미 아비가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두고 이 기도를 멈추지 않는, 이 고뇌를 주와 함께 하기를 시작하는 부모들이 되도록 우리 모든 임마누엘 교회에 주께서 부르신 부모들에게 두 손들어 축복해 주옵소서. 이 사명 감당하는 태영아부이기를 소원합니다. 이 사명 감당하는 교사 사역자 되기를 꿈꿉니다. 성령 하나님, 이 크신 증거를 우리에게 베푸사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 이 산과 같은 문제들을 넘어서며 이 가운데 만드시는 한가운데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희의 이번 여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의뢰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높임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담고 그 마음을 이해하며 그 마음으로 자녀들을 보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똑같은 육아며 똑같은 일상이며 똑같은 일과 삶이지만 우리가 어떤 부르심과 어떤 택하심 속에 있었는지를 제대로 경험하는 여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랑하는 아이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그 손에 의탁합니다. 이 아이들이 주를 알게 하옵소서. 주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께로 돌이키게 하옵소서. 이 간절함을 가지고 기다리고 버티고 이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도록 저희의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회복하도록, 그렇게 주의 말씀이 내 삶을 운영하는 키가 되도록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매일 모든 일에 시간마다 주를 회복하는 어미아비가 되게 하옵소서. 어떤 안전사고, 질병, 전염병, 영적 문제 우리 아이들을 손대지 못하도록 주가 지키시고, 이 기도가 담긴 우리 자녀들 그 일생과 그 미래를 주가 어떻게 쓰시며 어떻게 영화롭게 하실지 함께 꿈꾸는 부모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물드린 모든 손길을 주가 축복하시고 우리 예은이 인생을 주님 손에 의탁하오니 주가 붙잡으시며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회복하여 영적인 그 깊이 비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는 아빠, 엄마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